잘 먹고 잘 살아라! 지금!
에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모든 게 이걸 주관하신 우리 서단장님이 이게 다 예, 예, 뭐라고 할까요? 서단장님 덕이라고 할까요? 예. 예, 하여튼 뭐 어, 우리 친구 이인용 씨, 아유, 뭐 이렇게 화환도 보내주시고 감사합니다. 예. 예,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. <laughs> 뭐 신부님 한 말씀 하실까요?
할 말 없습니다.
유구무원이올시다.
어, 시, 또 우리 신랑 신부 잘 아는 사이예요. 예, 친구 같이 또 신부는 동생입니다. 아주 이 사회적인 동생. 그래서 굉장히 나한테 잘하고 항시 신랑하고 꼭 나한테 와서 막걸리 사주고 그래요. 좋은 분이. 그래서 두 분 잘 살라고 제가 얼찌고 한번 쭉 다 크게 해주세요. 예. 두 분의 영화는 앞으로 얼마 안 남았지만은 뭐 백센 사시겠지. 하여튼 이십, 삼십 년만 더 살아요. 예, 그리고 네, 얼씨구 할 테니까 좋다. 얼씨구! 좋다!
네.
실소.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? 앵도를 주랴 포도를 주랴 귤병 사탕을 해와당을 주랴. 아마도 내 사랑 지금 덜덜 개살고 작은 이도령 서는데 먹으려느냐? 아니 그것도 나는 실소. 자리 가거라 뒷대를 보자. 이리 오너라 앞대를 보자. 아짱아짱 걸어라 걸른 대를 보자. 망구두 써라 잇속을 보자. 아메도 내 사랑아. 예 지영아, 오늘같이 좋은 날 우리 나는 너를 업었으니 너도 날 좀 업어다오. 나는 서방님이 벌써 서방님이 되셨나요? 서방님이 가, 서방님께서는 저를 가벼워서 업으셨지만 저는 서방님이 무거워서 어찌 업는단 말씀이요. 내가 널다러 날 업어달라더냐? 네 양 어깨에 내 팔을 쫙 얹고 징검징검 거리다 보면 그 속에 재미진 것이 겁나게 많느니라. 둥둥둥 내 어허 둥둥 내 사랑 둥둥둥둥 호호 둥둥 내 사랑 저리 가거라 앞태를 보자 요만큼 오너라 뒤태를 보자 아장아장 걸어라 걸른 태를 보자 방구도 써라 이 속을 보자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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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야 썸마둥둥 내 사랑이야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예 아무리 바빠도 중청 내 맘 저랬어 내일 날 오지 말고 백년년이 밤같이 이 모양 이대로 늙지 말게 허여다오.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. 호호 둥둥 내 사랑. 행복하십시오.